박정우 주식회사 엔지피 대표이사가 ‘2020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제조기술부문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창원 서부경찰서 경찰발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정우 대표이사는 2019년 지식재산의 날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 올해 제56회 무역의 날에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사회발전대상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각 분야에서 사회발전을 위해 중추적 역할을 하는 주요 인물, 기업, 단체들을 부문별로 선정하는 권위 있는 상입니다. 해당 시상식은 올해 창립 26주년을 맞이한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주최합니다. 본 시상식은 오는 29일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서울시가 ‘5인 이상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림에 따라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임원진들이 수상자를 직접 찾아가 상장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국민의소리TV 김예슬 기자입니다.